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부산 구석구석 골목 골목 걸어다니면서 소개하는 부산 꼴통할배입니다. 아, 오늘 여기는 지금 천안역입니다. 천안역. 앞에 보이시는 게 천안역입니다. 저 보시면은 천안역 돼 있죠. 예, 저쪽에도 천안역. 어, 천안역. 아, 저는 지금 천안역이 앞에 와 있는데, 음, 조금 전에 그 천안 초등학교, 천안중앙초등학교하고 천안중앙시장을 한 바퀴 돌았습니다. 돌고 저는 지금 다시 천안역 앞으로 와가지고 그 요 보면 천안역전시장이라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 또 천안역전시장, 요 천안역 지하 쇼핑몰을 통해 가지고 길을 건너가서 천안역전시장을 한 바퀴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앞에 보면은 야시장도 요 같이 하는가 봐요. 예, 천안역전시장이라고 그 간판이 크게 돼 있네요. 지금 이 시간에, 아, 이 야시장인가 봐요. 문을 다 닫았습니다. 자, 일단은 지하상가로, 지하상가로 들어가 가지고, 어, 한 바퀴 한번 돌아볼게요. 아, 조용하네. 자, 요가 천안역전, 천안역 앞에 지하상가입니다. 지하상가. 지금 시간은 화요일입니까? 수요일이가? 오늘 무슨 요일이고? 수, 아, 수요일이구나. 수요일 약 한 시 반 정도 됐습니다. 한 시 반. 저 위로는 아예 문을 다 안 열은 집이 많네. 자, 저는 원래 가려고 했던 천안역전시장, 천안역전시장으로 가겠습니다.
자, 다시 말씀드리지만 여기는 천안입니다. 천안. 부산 아닙니다. 자, 나가서 공, 저 천안 역전시장으로 갈게요. 조금 전에도 제가 지금 말씀을 드렸는데, 제가 지금 서울에서 볼일을 보고, 아, 천안까지 지금 내려와 가지고 어, 무궁화표를 끊었어요. 케이티엑스는 좀 비싸 가지고 아, 케이티엑스를 못 끊고 무궁화표를 끊었다 보니까 시간이 한 두 시간 정도 빕니다. 케이티엑스는 좀 시간이 바로바로 있었는데 요금 차이가 너무 많이 나가지고 두 시간 기다리느니 요 지금 다니면서 시장하고 중앙초등학교하고 그 계속 지금 돌아다니면서 주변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는 중, 그, 저, 천안 역전시장, 아, 역전 앞에 있는 역전시장입니다. 여기는 막 야시장을 하는가 봅니다. 그리고 오늘 화, 수요일입니다. 수요일 낮 한 시 반 정도 됐고요. 자, 여기 시장에 짜장면 집도 있는데 짜장면 사천 원 합니다. 짜장면 사천 원. 부산에는 부산시장 가면 이천 원 합니다. 이천 원짜리 집도 있고 이천오백 원짜리 집도 있고 삼천 원짜리 집도 있고. 예, 세 군데가 같이 이천 원, 이천오백 원, 삼천 원 요렇게 세 군데 있습니다. 요도 사천 원, 요도 짜장면 사천 원. 아무래도 시장 안에 있다 보니까 짜장면 집이 조금 싼 집들이 있네. 우동 사천 원, 짜장면 사천 원. 예, 순대국밥. 예, 갈비탕 있고 육개장. 보니까 소머리국밥 팔천 원. 예, 소머리국밥 팔천 원입니다. 팔천 원.
자, 자, 시장 주변으로 밖쪽, 밖에, 상가 밖에 쪽으로 또 이렇게 한번 돌아보겠습니다. 지금 나가서 앞에 보이는 저, 저, 기차, 저 버스 다니는 큰 길인데, 큰 길 따라 좌회전 내려가면은 내나 천안역입니다. 여기가 천안역전시장 주차장이 되겠네요. 그리고 여기가 뭐지? 구청이가 뭐야? 구청은 작을, 이렇게 작을 리는 없을 거고, 예, 동사무소입니다. 문성동. 문성동이라는 동네에 동사무소네요. 건물은 좀 많이 오래된 건물 같습니다. 문성동 동사무소 건물. 야, 이런 거는 저, 도, 이것서 뭐 성인 게임, 요, 도, 저거, 빠찡코 비슷한 건 뭐라 하죠? 이렇게 해갖고 뭐 상품을, 상품권을 주거든요. 근데 돈으로 직접 주면 그게 불법이 되니까 돈으로 안 주고 상품권으로 준다고 그러더라고요. 그 상품권을 주면은 그걸 갖고 이제 이렇게 어디 가갖고 뭐 돈으로 또 바꿔주고, 예, 그렇게 하는 데라고 들었습니다. 저는 바로 그 온라인으로 뭐 고소 돈을 얼마 이렇게 그 꽃지랍니까? 뭐 이렇게 돈을 해가지고 온라인으로 뭐 상대방하고 고소도 또 돈 진짜 실전으로 돈이 오고 가고 뭐 그런다는 소리를 제가 들었는데 해보지는 않았습니다. 이거는 가라국수 육천 원. 야, 저 안에 여인숙 골목, 저 여인숙 골목 한번 들어가 봅시다. 온양 여인숙, 진천 여인숙, 욕실 완비, 해성 여인숙. 여인숙이 진천, 온양, 장미, 해성, 요즘 일단은 네 군데가 있거든요. 야, 여기 딱 느낌 오네. 옛날 역전 앞이니까 여기는 분명히, 그죠? 무슨 말인가 알겠죠? 저는 분명히, 음, 사창가 비슷하게 아마 그랬을 것 같아요.
미화여인수, 일심여인수. 이야, 엄청 많네. 여기는 옛날에 분명히 사창가였습니다. 이 집은 아직도 영업하는 것 같은데. 빨간, 빨간 절은 이십사 시간 영업. 이야, 또 세상 또 돌다 보니 또 이런 데도 다 있네요. 오성여인수. 제 느낌으로는 이 지역은 지금도 아마 그런 여-, 영업, 윤락 영업을 하는 건 느낌이, 그냥 느낌이 옵니다. 그러나 저나 이 천안역을 가려면 어디로 가야 되는지. 자, 보면 이 일대가 전부 여인숙 골목입니다. 이쁜이 다방. 딱 제가 아까 나오다가, 시장에서 나오다가 저 이쁜이 다방을 딱 보고 저, 저, 저 앞에 가서 몇 마디 씨부리고 가야지 딱 그 생각하고 내가 나왔는데 여인숙 골목을 딱 보게 됐습니다. 제가 뭐라 씨부리냐면은, 아, 나는 이런 간판을 보면 진짜 이쁜이가 있는지 한번 들어가 보고 싶다, 막 그런 말을 내가 한번 하려고 딱 그렇게 마음을 먹었거든요. 이 앞에 이쁜이 다방 있죠. 자, 앞에 이쁜이 다방, 이 제가 이거를 보고 저, 저기 다, 요, 어, 시장 쪽에서 나오면서 이, 이거를 보고 내가 앞에 딱 서가지고 뭘 하려냐면은, 야, 진짜 이 집에 이쁜이가 있는지 없는지 한번 들어가 보고 싶다, 이런 말을 하려고 딱 마음을 먹고 왔는데 갑자기 요 다방 쪽에 다방이 아닌데 여인숙 골목이 딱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지금 여인숙 골목으로 한 바퀴 돌아온 거거든요. 아, 씨. 다음에 또 한번 와서 올 일 있으면은 여인숙 쪽 한번 취재를 한번 딱 해봐야 되겠다. 지금 제가 표를 끊어놨어요. 부산 가는 기차표를 끊어놔서 지금 빨리 가야 됩니다.
자, 이것으로서 천안역전시장, 어, 천안역전시장 탐방이라 해야 되나 뭐라 해야 되나 하여튼 막 한 바퀴 뺑 돌아봤습니다. 예. 두서없이, 예, 막 그냥 마음이 급하지만 두서없이 한 바퀴 돌아봤고요. 어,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수요일 약 낮, 낮 한 두 시쯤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길을 살리자, 마음을 열자, 혼을 키우자. 얍. 바이바이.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